아니, 이 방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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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응가 자세를 취하고 있으니까?
제가 의자 위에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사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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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 있어?
올랐습니다.
의자값이?
아닙니다. 저희 <laughs> 한문철의 블랙박스 신문고 시청률이 또 올랐습니다. <laughs> 올랐습니다. 아, 이러다가 저기 하늘까지 닿겠습니다. <laughs>
다음부터는 올라서시오. <laughs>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좀 올라봅시다.
알겠습니다. 이번 주도 아주 그냥 쭉쭉 쭉쭉.
음,
자, 이번 주도 그렇다면 또 우리 교통 전문 우리 변호사 아니죠, 교통 전문 우리 사또, 우리 한문철 사또 레전드 영상 한번 보시지요.
이번 주에는 참 특이한 영상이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이게 어떤 특이한 영상이옵니까?
같이 보십시다.
어,
자, 잘 가고 있는데 옆에 공사 중이고 잘 가는데 이게 무엇이오?
잘 가고 있는데? 예, 잘 가고 있는데. 아무것도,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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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이구.
헤헤, 차가 이, 이 좋은 차를
아하, 그 전기차 아닙니까?
전기차 그 어, 어, 무슨 슬라?
그 태그 어, 슬라?
어, 예.
예, 어,
여기서 갑자기
어이구, 이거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아니라 마른 하늘에 흙탕물? 예, 예.
음, 날벼락이지요.
아이고, 이거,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그런데 말이요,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예? 아니, 분명히 피해는 받는데 책임을 안 지면 어떡합니까?
이 블박차 잘못이 있어 없어?
이거 어떻게, 이게, 이게, 뭐, 내가 왜 잘못이 있어요? 억울하죠.
녹색 신호에 정상 들어가고 있었는데 잘못이 없디요.
예.
그런데 저 공사하는 데서 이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그런데?
저거 저거 저 콘크리트 펌프가 잘못한 거야.
음,
서로 서로 이게 도급받고 하도급 하도급 하다 보니까 서로 역할이 다르다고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내가 그런 거 아니야.
피해자는 있는데
그래서 저런 경우에는 이 업체가 빨리 모든 손해배상을 해주고, 그리고 요거 포올린 저 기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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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계 이름을 잘 모르는 뭔지 모르는 펌프 했던 펌프 여기에다가 나중에 당신이 책임져. 그건 나중 문제고 이 업체가 먼저 책임을 지고 빨리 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저 건설회사의 제법 클 텐데.
이미지 타격이 클 텐데.
그렇지, 그렇지.
예.
이미지는 돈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블박차는 잘못이 하나도 없고 당연히 저 회사가 책임져야 되는데 이걸 갖고 서로 내 책임이 아니다, 네 책임이다, 저 그리 하다가는 나중에 이거 저 뉴스에 나오면 어쩌려고.
예. 다음 뉴스입니다. 이러면 큰일 나죠. 이미지 타격이.
그렇지.
어쨌든 자동차는 백 대 없다.
잘못이 잘못이 없죠.
없다.
어, 여기 지나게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럼
내가 펜스 안으로 들어간 게 아니고 펜스 밖에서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을 갔었는데 나한테는 잘못이 하나도 없습니다. 책임을, 책임은 빨리 인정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잘못했을 때는 바로 인정하고 I'm sorry, I'm sorry.
sorry. 참
다음 영상은 이게 짜증나는 영상이요. 자, 보시지요. 앞에, 앞에 뭐, 앞에 뭐, 요거 하는 거 뭐?
깜빡깜빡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잘 보니까 오토바이에, 오토바이에 뭐야? 뒤에 누가 있네? 너, 누, 어?
오토바이.
머리가 세 개네?
아이고, 그 사람이 뒤에 두 명이 다 싸웁니다.
머리가 세 개야. 어, 동, 동그란 머리 하나, 뒤에는 안 동그란 머리 둘. 어, 애, 애들이네.
헬멧도 안 쓰고 애들이 둘 뒤에 태우고.
예. 애, 애들 지금 학교 가나? 어, 학교 가는 시간이네. 아침.
아, 여덟 시 삼십사 분.
응. 에헤, 애들 지각할까봐. 아, 아빠가 애들 학교 태워다 주는 것 같네. 이런, 이런.
아하.
자, 아까 제일 중요한 거 얘기했는데.
예?
제일 중요한 거.
안전.
안전.
헬멧.
헬멧, 안전모.
안전모, 안전모. 그렇죠.
아니, 여기서 아빠는, 아빠는 딱 헬멧을 쓰고, 아빠는 헬멧을 썼는데 애들은 안 쓰고, 이러다가 여기서 비보좌회전 하는데, 이야, 저러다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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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안전모 미착용이 있네. 어, 어이구. 어이, 큰일 날. 이러면 안 되죠. 안전이 제일인데.
그리고 저 뒤에 애들을 저렇게 두 명 태운다는 거 저거 어떻게 생각하시오?
오, 자동차도 인원 제한 있지 않사옵니까? 오토바이도 분명히 있을 텐데 말입니다.
오토바이 대체로 이제 뒤에 그 사람이 한 사람 더 앉기도 하고 대체로 이 인승이 많은 것 같은데, 조그만 건 한 사람밖에 못하지만, 근데 이 인승이라 하더라도 저 뒤에가 짐 실는 칸이라서 애들 앉는 칸이 좀, 좀 안락해 보이지 않는데,
맞사옵니다. 맞사옵니다. 어쨌든 인원 초과 아닙니까?
인원 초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거 없으면 애들 떨어지면 어찌 되겠어?
하, 그럼.
만약에 자동차랑 꽝 부딪히면은 사람이 붕 뜹니다. 붕 떴다가 떨어지면서 어디가 제일 먼저? 어디가 제일 먼저?
머리, 어깨, 무릎, 발, 뭐 이렇게 가시죠.
머리. 머리요, 머리. 머리가 떨어지면서 콘크리트에 붙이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 납니다.
예.
자녀를 사랑한다면, 예, 헬멧을 꼭 씌워야 됩니다.
아빠로서의 뭐가 없네요. 뭐가 없을까요? 아빠로서의
사랑?
자격이 없어. 그죠? 여기다 태우는 자체가 잘못됐고, 그리고 태웠으면 헬멧을 씌워야지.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는, 여러분들 눈앞에서 나의 자녀들이, 그 다음엔 말하고 싶지 않네.
사랑한다면 꼭 헬멧 꼭 부탁드립니다.
태우지 말아야지.
오토바이도 그렇지 마찬가지.
위험한데 왜 태워.
안전하게, 안전하게.
예.
안전이 제일이에요.